우리는 매일 월화수목 금금금 누구보다 열심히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통장의 잔고는 텅 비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노후 또한 괜찮기만 할지 늘 불안한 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요즘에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특히 여성분들은 리스크가 덜한 내 기술을 배우는 미용 창업에 정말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격증을 따서 창업이나 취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중에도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을 정말 많이 취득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을 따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놀랍게도 80, 90%가 다름이 아닌 왁싱샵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댓글 중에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서 저는 창업 전에 취업을 먼저 해보고 싶은데 경력이 없이 이 나이에 30, 40대인데 나를 뽑아줄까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또 하나, 왁싱샵이나 피부관리사로 취업을 하거나 창업을 하려면 자격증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근데 준비 기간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자격증을 취득하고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 영상 하나로 지금까지 궁금하셨던 내용에 대해서 모든 걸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자격증 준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저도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이 관련 영상들을 좀 많이 보니까 영상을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드려 볼까 해요. 미용 관련 창업을 하시려고 하면 분야별로 이제는 각각 자격증을 취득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관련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아니면 2년제나 4년제 관련 학과를 나와서 종합면허증을 소지하고 계시다면 각각의 자격증이 필요 없이 4가지의 업종 중 오픈을 하시거나 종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요즘은 또 학점은행제나 평생교육원에서 관련 학과로 학점을 인정해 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는 당장 취업이나 창업을 준비하지 않아도 되는 분들이라면, 또는 학사가 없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학사도 취득하고 종합미용 면허증도 나오기 때문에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질문도 가끔 있습니다. 제가 2000년도 초에 종합미용 면허증을 취득을 했는데요. 이게 사용이 가능한가요? 2008년도 정도부터 각각 자격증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2007년도 12월 31일 이전에 종합미용 면허증을 취득해서 소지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자격증 없이도 미용 업종으로 종사하거나 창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격증 중에서 오늘은 피부 미용 국가 자격증을 취득할 때 모르면 손해 보는 내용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이 질문을 하시는 내용이에요. 보통은 취득을 하실 때 일반 미용 아카데미에서 보통 3개월 코스가 있고요. 그리고 국비로 지원되는 5, 6개월 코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개인이 하시거나 사설 기관에서 5, 6주 코스로 단기간에 취득하는 곳이 있습니다. 금액은 세 군데 모두 한 150만 원 전후로 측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자격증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은 국가 자격증이지만 다른 국가 자격증에 비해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편은 사실 아닙니다. 필기, 실기로 나눠져 있는데 필기는 사실 독학으로 유튜브 정보나 시중에 파는 필기 모의고사 문제지를 보고 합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실기도 합격 후에요. 사실 시험에 나오는 그 테크닉으로 돈을 버는 게 아니고 자격증을 허가를 받기 위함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샵에 투입이 되면 운영에 대한 테크닉은 조금 많이 다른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험치는 매뉴얼 그대로 외워서 시험을 치는 거라 한 번 떨어지시더라도 두 번, 세 번 치시면 미용을 하지 않으셨던 일반인들도 8, 90% 정도는 합격을 합니다. 그래도 수강을 하기 전에는 중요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될 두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학원이던 개인이던 수업했던 학생 수와 합격률을 미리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왜인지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시죠? 두 번째 체크해 보셔야 할 내용은 이 내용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한번 떨어지실 수도 있잖아요. 떨어졌을 경우에 내가 왜 떨어졌는지 피드백을 받고 모의 수업이 필요할 때가 생깁니다. 그때 수강료를 추가로 내셔야 되는지, 피드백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거기까지 꼭 확인해 보시고 수강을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말에 수업이 가능한지, 평일에 수업이 가능한지, 저녁에도 가능한지, 전체 수업에 얼마나 걸리시는지 현재 상황에 맞춰서 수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피부 미용 자격증을 합격하시면 바로 왁싱샵, 피부샵의 취업이나 왁싱샵, 피부샵을 바로 차릴 수 있느냐? 네, 아닙니다. 이 자격증은 한마디로 사람의 피부를 만질 수 있는 합법적인 자격을 가진 자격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해당 기술에 맞는 테크닉의 기술을 배우셔야 되는데요. 왁싱샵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소프트 왁싱, 하드 왁싱, 슈가링 왁싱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아카데미 아니면 브랜드, 샵을 검색하셔서 교육 커리큘럼을 잘 따져보시고 내가 왁싱을 잘할 수 있도록 기술을 이제 다음에 배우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수료증, 즉 배운 기관에서 디플로마 수료증이 나옵니다. 배우는 기간은 조금씩 다른데요. 보통은 짧게는 2, 3일, 길게는 4, 5일 정도 받고 받고 나서도 잘 찾아보시면 샵에 투입이 됐을 경우에도 계속 후케어 교육을 해주는 곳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왁싱 디플로마, 좀 전에 말씀드린 왁싱 교육을 먼저 받아야 되냐, 내가 국가 자격증을 먼저 따야 되냐, 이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수강생으로 돌아간다면 뭘부터 배울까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저는 솔직히 왁싱 수강부터 먼저 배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왁싱을 한 번도 안 해본 상태라면 조금은 두려움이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직장을 관두고 해야 할 수도 있고 적성에 맞는지 안 맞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자격증을 따는 비용이나 수강하는 비용이나 차이는 별로 안 나기 때문에 기술을 먼저 배우고 현장 상황이 어떤지 한번 체험도 해보면 상황을 느껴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왁싱을 배우면서 또 자격증을 어디에서 잘 합격시켜주는지 정보를 알려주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게 내가 내 직업, 하는 일에 대해서 그때 확신이 섰을 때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이 훨씬 더 자격증을 빨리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목표가 이제 그때는 생겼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반대로 자격증을 막 힘들게 준비를 했는데 막상 배워보니까 혹시라도 내가 적성에 안 맞다 그러면 그동안 들였던 시간과 비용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제 피부 자격증과 디플로마가 나에게 생기면 이제는 취업을 하실 건지 창업을 하실 건지 바로 창업을 하실 건지 많이 고민을 하십니다. 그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취업을 먼저 한번 해보고 창업을 해보고 싶은데 이 나이에 경력도 없이 잘 안 뽑아준다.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십니다. 뽑는 샵 원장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그냥 나이만 많다고 채용을 할까요? 아니면 어리다고 채용을 할까요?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나이가 많음에 따른 수식이 들어있죠. 저는 애 때문에 저녁 시간은 안 돼요. 전에 일했던 곳에는 이렇게 일했는데 그래서 이런 대우를 받기 원한다. 이렇게 보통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이런 고집, 선입견이 있기 때문에 잘 뽑지 않으려는 겁니다. 근데 오히려 이런 부분이 없고 나이 어린 친구들보다 서비스 마인드도 더 좋고 샵에 더 오래 근무할 수 있다는 신뢰감만 있다면 똑같은 초보라도 오히려 더 나이가 있는 직원을 선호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또 반대로 나이 어린 친구들은 이직을 너무 쉽게 하고 요즘 개인주의 성향에다가 그들만의 세상과 원장님들 또 세상이 맞지 않아서 직원들과 이제 힘들어하는 원장님들이 또 있거든요. 나이 어린 친구들도 이런 고정관념에 대한 걱정을 덜어준다면 취업도 다른 친구들보다 더 잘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나이가 많아서 나이가 어려서 취직이 될까요? 라는 단순히 나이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고용주 입장에서는 주인의식을 가진 분이라면 40대 후반까지라도 찾는 곳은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분들은 창업을 하셔도 다른 분들보다 훨씬 더 자리를 더 빨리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작게 소자본으로 샵인샵으로 먼저 시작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전문기관을 통해서 교육을 해주고 오픈 과정부터 오픈 후 가이드를 잘 해주는 곳을 찾는다면 직접 창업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합니다. 네, 오늘은 자격증과 자격증 취득 후 취업, 창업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혹시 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답글로 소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